자, 저는 주연이.
꼭이야! 천천히!
오늘은 실험할 거예요. 자, 이거는 물, 그 다음에 얼음,
얼른!
그 다음에 드라이아이스.
얼른!
자, 먼저 물을 넣어볼게요.
적은 거예요.
아니, 이 정도니까 괜찮아? 자, 이제 드라이 아이스를 했어요. 오!
야!
거품이 나죠?
야! 어!
자, 이제 비누가 필요합니다. 이 비누를 이 물에다가 아이, 하지 마.
네.
성야 하지 마. 계속 나오지.
오! 거품이 나온다.
됐어.
오!
우와!
거기다 나오네.
성야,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오!
이거 엄청 커진다. 어떻게 될까요?
오!
오, 거품이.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그, 뒤에 좀 나온다. 엄청 커졌다. 어떡해. 아, 어떡해. 터질 것 같은데? 자, 이제 터뜨려볼까요? 아니, 아니, 아직. 아직 하지 마. 이게 더 커져. 아직, 어, 더 나온다. 계속 나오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한 개 터졌습니다. 박수! 어, 여기 거품이 나오네요. 어?
네.
비누가 더 있어야 되네. 비누! 비누 주세요. 안 돼, 안 돼. 더 해야 돼. 봐봐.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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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오!
왜? 어, 이제 하지 마, 이제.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자.
아니야.
아.
짜잔. 응. 응, 비누. 이제 옵니다. 어, 이거 터뜨려볼까요?
네!
자, 이제, 뻥. 자, 이제 끝없는 정도 해볼게요. 손으로 해서.
오! 오! 그래도 나와요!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어, 성재 하지 마. 어, 더 빨리 되고 있습니다.
오! 저기!
와, 이거 신기하다. 와, 하얀색이야, 이번엔.
아.
우와. 자, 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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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헤, 헤. 하나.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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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어, 신기해요.
젤로 또 넣어야 했다.
봐봐. 터졌어. 아!
어!
아!
어! 으이!
어, 어, 어,
야! 아!
어. 어.
어, 세워줘.
이거 내려온다.
근데, 괜찮아요? 형님 만지지 봐봐.
또,
오, 오늘은 실험 완성!
오늘, 인가, 이거, 개민가?
어, 이거 엄청 많아! 와. 자, 이제 끝낼게요. 안녕.